안녕하세요. 충북시청자미디어센터 더모아 라디오 제작단 박정은입니다. 해달은 조개와 같은 먹이를 배 위에 올려놓고 돌멩이로 쳐서 껍데기를 깨트려 먹는 모습으로 잘 알려진 동물입니다. 과거에 해달의 부드러운 모피가 유행하며 무분별한 포획으로 멸종위기 상태가 되었습니다. 천적인 해달이 사라지니 조개와 성게가 과하게 번식하여 해조류가 사라졌고 연쇄 효과로 생태계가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따르면 해달이 해안습지를 손상시키는 게를 잡아먹어 해안습지가 침식되는 속도를 늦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해달 보호 활동으로 해달의 숫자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생태계의 균형을 위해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합니다.